누구나 살다 보면 정신적으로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전 간간히 심리상담사를 찾곤 합니다. 이건 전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몸에 문제가 생기면 병원을 가듯 심리에 문제가 생기면 전문가를 찾아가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이분은 제가 자주 찾는 심리상담사 한니발 선생님이십니다. 제 상황을 전문가적 관점에서 분석해 주시고 현실적인 방안도 제시해 주시는 노련한 상담사십니다. 꽤 오랫동안 만나오고 있는데 유능하신 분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저랑 취미가 같으세요. 한니발 선생님도 요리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한니발 선생님을 모셔서 요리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한니발 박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점토에 감싸 구운 다리살과 카누 모양으로 자른 bone marrow입니다. 우선 재료부터 보고 가죠. 오늘의 주재료인 다리살과 골수입니다.
어, 근데 그건 무슨 고기죠?
그게 왜 궁금하신 거죠?
예? 어, 그냥 궁금해서요. 돼지고기인가요?
예, 돼지고기입니다. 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보죠.
우선 고기를 손질하겠습니다. 고기 안에 stuffing을 넣고 말아서 요리를 할 건데 지금 이 고기는 두꺼워서 말기 쉽지 않기 때문에 양쪽으로 칼을 넣어서 고기를 말기 편하게 손질해줍니다. 이제 고기에 소금 간을 하겠습니다. 저는 고기 이 킬로그램당 소금 일 테이블스푼 정도를 뿌리는 걸 선호합니다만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입맛에 따라 소금량을 가감하시길 바랍니다. 이 고기는 삼 점 육 킬로그램이니까 이 테이블스푼은 약간 안되는 양으로 뿌려주시고 소금이 잘 흡수될 수 있게 마사지를 해주겠습니다. 다음으로 후추를 골고루 뿌리면 밑간은 끝입니다. 고기는 간이 안까지 잘 배어들도록 놔두고 안에 들어갈 stuffing을 준비하겠습니다. 이건 건구기자입니다. 영어로는 wolfberry 혹은 goji berry라고도 합니다. 한 주먹 정도를 덜고 이건 longan 혹은 용안이라고 하는 열대 과일입니다. 똑같이 한 주먹을 넣겠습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을 넣고 십오 분간 불려주겠습니다. 이제 건재료가 아닌 생재료입니다. 마늘 열 알, 꼭지를 제거해 주시고요. 샬롯입니다. 적양파와 비슷하지만 작고 단맛이 더 강합니다. 여섯 개를 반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건 브라운 양송이입니다. 일반 양송이보다 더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샬롯과 똑같이 여섯 개를 반으로 잘라서 stuffing으로 준비해 주겠습니다. 이제 준비된 stuffing을 고기 사이에 넣고 말아준 후 위를 하몬으로 덮어줍니다. 하몬은 돼지 뒷다리를 염장 숙성한 스페인의 전통식품입니다. 요리에 독특한 풍미를 더해줄 겁니다. 이제 고기를 실로 단단히 묶고 고기를 연잎으로 감싸 풀리지 않게 실로 다시 묶어줍니다. 이제 이 요리에서 가장 재미있는 파트입니다. 고기를 점토로 감쌀 겁니다. 전 점토로 요리하는 걸 좋아합니다. 육즙을 더 풍부하게 해주고 식탁에 극적인 장면을 연출해주죠. 인간은 모두 흙에서 태어나 흙으로 돌아가죠. 준비가 다 됐으니 백사십 도 오븐에 네 시간 구워주겠습니다. 네 시간이 지나니 다시 왔습니다. 레스팅을 시키는 동안 곁들일 bone marrow를 요리하겠습니다. 이건 세로로 자른 소 다리뼈입니다. 이 안에 골수를 먹는 요리죠. 간단히 흐르는 물에 씻은 후 이백 도 오븐에 십오 분간 구워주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자, 이제 메인 요리를 구경하러 가시죠.
네, 그럼 식사를 해보도록 할까요? 활동이 많아 육질이 질긴 다리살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러운 맛이군요. 같이 들어간 재료와 연잎의 향도 환상적으로 어우러집니다. 골수 요리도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one marrow는 신의 버터라고도 불리죠. 레드와인 베이스로 소스를 만들어 볼까 생각했지만 그러지 않은 게 훨씬 더 잘한 것 같습니다. 레드와인 소스를 곁들였다면 이 환상적인 향들을 제대로 느끼지 못할 뻔했어요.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주말에 꼭 한번 요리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럼 다음에 보시죠, 세훈씨.
예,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잘 계셨나요? 죄송합니다. 환자와 식사가 늦어져서. 걱정 마세요. 당신 몫도 준비해왔습니다. 어, 좀 보시겠어요? 전 그러시다면요. 내일 저녁의 메인은 뇌요리가 될 겁니다. 기대해 주시길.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절대 낭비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좋은 밤 되세요.